중간선거가 다음 달 이 일로 예정된 가운데 공화당이 여전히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워싱턴포스트와 ABC방송은 양사가 공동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공화당에 대한 지지율은 사십구 퍼센트로 민주당의 사십삼 퍼센트에 비해 여전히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조사에서의 공화당 오십삼 퍼센트, 민주당 사십 퍼센트보다 차이를 좁히면서 최근 민주당 지지자들이 결집해 추격하고 있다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 직면한 주요 문제들을 어느 당이 더 잘 대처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서는 민주당이 사십일 퍼센트를 얻어 삼십구 퍼센트의 공화당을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워싱턴 정가에 대한 유권자들의 실망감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나 의회 활동에 대해 만족스럽다는 답변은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고 공화당 의원들에 대한 불만은 육십칠 퍼센트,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불만은 육십일 퍼센트로 각각 집계됐습니다.